안녕하세요. 종이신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잔! 제가 저번에 올렸던 편지봉투와는 다른 편지봉투를 접어봤어요. 자, 오늘은 제 사촌 누나 생일이어서 여기 안에 이렇게 팔찌를 넣어서 준비했고요. 여기 안에 딱 이렇게 넣어서 선물을 주면 됩니다. 그러면 편지봉투 접기 2탄 바로 접기 시작해볼까요? 이 편지봉투는 색종이 한 장이면 접을 수 있고요. 바로 접기 시작합니다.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하시고 가장 먼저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다 됐나요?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반으로 접어줄 건데 다 접지 마시고 여기 아랫부분은 꾹 눌렀다가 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이 자국 남은 데 있죠? 여기까지 가도록 얘를 이렇게 내려서 접어줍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? 그리고 자, 얘를 이렇게 한 요 정도 약간 삐져나가는 정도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얘를 아까 접었던 부분을 잡고 접는 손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러면 여러분이 얼만큼 접느냐에 따라 얘가 끝에 딱 맞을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더 삐져나갈 수도 있겠죠. 여기에 딱 맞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도 딱 일자가 되도록, 일자인지 확인하려면 이렇게 자를 대보면 돼요. 전 일자가 맞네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이렇게 한쪽만 위에 있는 쪽 이렇게 밖으로 접고 얘를 펴서 얘를 이렇게 누르면서 사각주머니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? 그리고 이제 얘를 이렇게 접을 건데 여기 꼭지점 맞춰서 접는 게 아니고 아예 요 정도? 여기 끝을 아예 덮칠 정도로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여기 안으로 이렇게 접어 넣어주면 짜잔! 편지 봉투 완성! 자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